한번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한 주 잘 지나셨습니까? 한 주 참 바쁘지요? <laughs> 서울로 또 주일로 또 세상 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목요일 날 되어서 이렇게 같이 또 모여 기도하게 되는 자리에 모였습니다. 저도 아까 잠깐 이제 이런 말씀을 좀 드렸는데, 이렇게 <clears throat> 이런 시절이 오기 전에 아무런 어떤 그런 근심 걱정 없는 평온한 때에는 뭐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면은 이 환난 때가 다 온다라는 이런 말씀도 한번 하고 이렇게 하실 때에 그때 좀 나는 어디에 있을까라는 이런 생각도 많이 했거든요. 나는 진짜 그때 환난 때에 넘어지지 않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되어 있을까? 또 나는 그때 무너지지 않는 사람으로 남아 있을까? 나는 그때 이 환난 때에 어디에 있을까? 이런 생각도 한번 좀 해봤는데 그런 생각이 또 문득 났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우리들이 여기에 와 있습니다.
아멘.
결코 <clears throat> 이 환난의 때에 여러분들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또 이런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찾을 때에 우리 생각도 우리 마음도 굳건하게 지키고 또 이보다 더한 환난이 오더라도 세상에 무릎 꿇지 않고 하나님 주님께만 무릎 꿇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141차 구국기도 우리 표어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착하라, 의로우라, 진실하라, 우리를 책망하라. 아멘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런 시점에 우리가 갈급하게 간구해야 될 그런 구호인 것 같습니다. 그 밑에 우리 성경 말씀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아멘. 아멘입니다. 우리 한 번 더 같이 봉독 한 번 더 해볼까요?
예, 같이 한번 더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아멘. 예. 지난주 또 한 주간 제가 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교회의 존재의 이유는 무엇인가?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교회의 존재 이유는 단지 복음을 위해서 존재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 복음을 위해서 존재해야 되기 때문에 그 복음 때문에 우리가 많은 사람도 구제도 하고 또 어려운 사람도 돌아보고 또 이웃을 사랑하고 하는 것입니다. 그 복음이 빠진 상태에서는 우리가 우리에 있는 이 어떤 믿음 생활은 무엇인가 보면은 복음을 빼놓고는 우리가 이웃에게 사랑할 이유도 없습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희생하고 또 우리의 오직 그 복음을 위해서 우리는 존재한다라는, 교회가 존재한다는 그런 또 한번 생각에 뒤돌아보았습니다. 결코 우리 교회는 전에도 제가 한 말씀드린 것 같이 여기는 사회봉사단체도 아닙니다. 여기는 그들을 위해서 있는 자리도 아닙니다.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진실, 사랑을 이야기하면서 복음을 빼놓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예. 그런데 지금 이렇게 우리가 사회를 위해서 봉사하고 또 뭐 다른 어떤 어려운 사람들 위해서 반찬도 나누고 이런 여러 가지 행사를 하는데, 그 행사를 하는데 보면은 그 안에는 복음을 이야기하지 않고 그 행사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건 아무 의미 없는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교회의 존재 이유에 대해서도 한번 또 기도하면서 또 평상시에도 한번 생각하는 그런 우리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예, 오늘 우리가 다윗이다 라는 제목으로 우리 김경태 집사님 나오셔서 5분 스피치 해주시겠습니다. 예, 나오실 때 우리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